떨어진다. 와!
나는 밤비행기를 타고 남미 끝자락에 있는 파타고니아로 향했다. 밤비행기를 거쳐 도착하니 해는 어느새 떠 있었고 바깥에는 초원과 설산이 끝도 없이 펼쳐져 있었다. 파타고니아는 바람이 거세게 불었다. 사람도 차도 거의 없었고 조용하고 한적했다. 길강아지들이 많이 보였다. 이 친구들은 길바닥에서 어떻게 하면 잘 자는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았다. 저녁을 먹기로 했다. 한국인들로 가득 찬 이 식당에서 고기를 최대한 맛있어 보이게 찍어본다. 밥을 먹고 나오니 하늘이 붉게 물들었다.
아, 진짜 예쁘다.
파타고니아의 하늘은 예술이었다. 다음날 나는 모레노 빙하를 보러 갔다. 몇 시간을 가다 보니 거대한 빙하가 점점 가까워졌다. 처음으로 빙하를 보았다. 얼음이나 아이스크림은 먹어봤어도 빙하를 이렇게 가까이 보기는 처음이었다.
와, 진짜 예쁘네.
그런데 그때
오, 떨어진다. 와!
너무 갑자기 빙하가 무너졌고 나는 그 엄청난 광경을 눈으로 볼 수 있었다. 처음 만난 빙하치고는 꽤나 강렬한 첫인상이었다. 나는 빙하 트레킹을 하러 작은 배를 탔다. 아까는 눈으로 빙하를 봤다면 이번에는 직접 빙하 위를 걷기 위해 빙하 가까이 향했다. 멀리서 봤을 때는 분명 아이스크림인데 빙하라고 하니 일단 믿고 가보기로 했다.
아이스크림 같은 빙하로 가까이 향했다. 빙하를 오르기 전 아이젠을 신어주고
Don't push. Don't push.
Don't push, okay.
Don't. Don't push.
아이젠을 신고 이제 빙하 위를 걸어본다. 빙하의 낭떠러지 크레파스로 보러 왔다. 떨어지면 저 아이스크림에서 평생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저씨가 뒤에서 꽉 잡아주신다.
크레바스. Thank you.
빙하 트레킹이 끝나갔다. 여기 모레노 빙하의 얼음과 술을 같이 주고 있었다. 나는 술을 못 마셔서 빙하 얼음만 마셨다.
맛있네.
엘찰튼이라는 작은 도시에 왔다.
오늘은 정상이 아니라 호수를 갈 예정인데 트레킹화도 새로 빌렸고 스틱도 사람들이 보이는데 아마 저쪽으로 가는 것 같다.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We are readers of the Bible. Do you understand me?
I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We take a picture with you.
A picture here. <laughs> 전도하시는 분 만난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나라처럼 기분 나쁘게 전도는 안 해서 이제 올라가 볼까요, 본격적으로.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 저 시작이다. 아니, 산 이제 여기 하나 올라왔는데 벌써부터 숨이 차네. 가방이 왜 이렇게 무겁지? 기분 탓인가? <laughs> 가방을 바꿔봐야겠다. 호수로 갑니다. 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피츠로이 보이고 저 앞에 있는 거 근데 성산일출봉 같지 않아요? 아, 그 막 한라산에 보면 막 꼭대기가 이렇게 생겼는데? 한라산 분위기가 너무 나는데 여기? 하나 또래로 갑시다. 아, 날씨가 진짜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대박이다 진짜. 와, 벌써 그래도 반 정도 왔네. 와,
보이는 풍경마다 절경이었다. 잠시 쉬었다가 다시 걸어도 믿겨지지 않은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숲을 지나고 강을 지나 마지막 언덕을 넘어 라구나토레 호수에 도착했다. 그리고 다음날 일출을 보기 위해 다시 숙소로 내려갔다.
올라갑니다. 이제 달도 밝고 사람은 없고 아주 무서워. 가자. 아, 저 허벅지 진짜 너무 박살날 것 같고. 이미 박살났나? 해가 뜨고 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왔습니다. 드디어. 안 나오네. 와, 진짜 예쁘다. 와, 드디어 해가 뜹니다. 피츠로이에. 와, 왔다. 피츠로이. 너무 힘들다. 근데 멋있다. 진짜 인생 최고의 일출이었다. 너무 멋있다. 학교 끝나서 기분 좋은가 봐. 나 같아서 학교 끝나면 저러고 싶겠다.